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소상공인 점포의 비대면 디지털화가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마트 기술이 도입된 스마트 상점도 늘고 있는데요. 대구에 있는 한 치킨 전문점은 로봇을 이용해 치킨을 튀기면서 손님에게는 항상 동일한 맛과 품질의 치킨을 제공하고 직원들은 근무 피로도가 줄어드는 등 다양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대구 동성로에 위치한 치킨 전문점 디떼킹입니다. 직원이 닭에 튀김옷을 입힌 후 바구니에 담아 선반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어 조작 버튼을 누르자 로봇이 바구니를 들어 기름통에 넣습니다. 기름통 안에서 튀기기를 십여 분. 노릇노릇하고 바삭하게 익은 치킨이 다시 로봇에 의해 선반 위로 옮겨지고 직원이 이를 그릇으로 옮겨 담기만 하면 치킨 조리 과정이 모두 끝납니다. 로봇 하나당 동시에 튀길 수 있는 마리수는 최대 아홉 마리. 일정한 온도와 시간에 알맞은 강도로 튀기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마리를 튀기면서도 동일한 품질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그 로봇이 튀겨서 그런지 어 저는 사실 이 후라이드보다 양념치킨을 더 좋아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어 한결같이 이렇게 튀기는 이 바삭함의 정도가 음, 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디떼기에서 먹고 닭을 치킨을 먹고 음, 후라이드를 좋아하게 됐어요.
장비를 도입한 이후 직원들의 근무 피로도가 줄고 화상 같은 위험 부담이 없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이제 로봇이 대신 치킨을 튀겨주니까 이제 바스켓도 로봇이 대신 들어줘서 이제 피로감도 줄어들고요. 이제 기름 냄새도 안 맡아도 되고 이제 화상 같은 위험 부담도 줄어드니까 확실히 로봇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 기름솥 앞에 안 서도 되니까 이제 확실히 쾌적한 환경에서.
월 매출도 로봇 도입 이후 이천만 원가량 증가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로봇이 사람의 일을 대신하기 때문에 고용이 줄어들 것이라는 편견과는 달리 고용이 더 늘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일자리를 뺏기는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이런 맛있는 치킨점을 보려고 먹어보려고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다른 일자리, 다른 자리가 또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치킨 튀기는 로봇은 치킨만 튀기는 거니까.
최근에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스마트 상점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한 로봇치킨 전문점 디떼킹. 코로나십구로 소상공인 점포의 비대면 디지털화가 가속화하고 있는 가운데 차별화된 전략으로 위기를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